여러분 혹시 액션 영화 좋아하시나요? 저는 수많은 장르 중에서 액션 영화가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그 남성미 가득 느낄 수 있는 그 액션. 영화를 보면요, 막 벽도 타고 건물도 뛰어넘고 하잖아요. 이 액션을 바로 파쿠르라고 합니다. 영윤 씨와 창희 씨가 도전을 해봤는데요. 글쎄요, 화려한 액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아니면 코믹 영화 속 주인공처럼 그냥 막을 내리게 될지는 직접 확인해 보시죠. 함께 해보시죠. 끝장 스포츠!
와우! <laughs>
아, 정말 빠르지 않습니까?
어.
도심 속의 뭐 타잔, 도심 속의 슈퍼맨, 도심 속의 날다람쥐 같지 않습니까?
음. 어, 타잔, 날다람쥐, 슈퍼맨 오빠 못 보셨죠? 전혀 매치가 안 돼가지고.
왜 그러세요? 아니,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이렇게 지금 몸을 불사르시는 이유는 오늘 또 스포츠 힌트를 주시기 위해서?
이야, 역시 정확하시네요.
아. <laughs>
바로 오늘 운동은요, 파쿠르라는 운동입니다. 이 도심 속에서 내 멋대로 그 자유자재로 마음껏 뛸 수 있는 그런 운동 아닙니까?
어. 어. 어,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딱 떠오르네요. 전혀 감이 안 잡혀요.
파쿠르 뾰로 깨깨.
까까까! 와. 저게
우와! 아니, 야, 보셨어요?
오!
제가 우리가 했나고요? 어, 잠, 잠깐만요.
어머!
진짜 빠르시다.
이게 날다람쥐죠. 이게 날다람쥐죠.
아니, 상당히 빠르시네요.
<laughs>
아니, 근데 굉장히 날렵하게 막 점프 점프 하시는데 이게 바로 파쿠르.
그러게요.
예, 맞습니다.
아니, 파쿠르 그럼 진짜 어떤 운동입니까?
파쿠르는 네, 주변 환경을 효율적으로 빠르게 극복하는 이동기술 훈련입니다.
말이 뭐가 필요 있습니까? 제대로 한번 파쿠르 세계로 깨져!
Is this the sound of what we are? Just the music playing in the car, and it's way too loud for us to even talk. A table for the dining.
네.
또 저희가 한번 신나게 한번 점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점프하고 싶으세요?
네.
당연하죠.
안타깝지만 아직 하나의 관문이 더 남아있습니다.
아, 쉽지 않아.
예.
나르는 거 쉽지 않아.
그래서
아, 이거 무슨 관문이에요?
<laughs>
네, 제가 한번 몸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어, 네.
아, 좋죠.
잠깐만.
<laughs>
네 발로 걸음으로써 예, 평소 사용하지 않던 방식으로 이제 팔을 쓰게 되죠. 그러면서 자기 몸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되고요. 이 뒤통수에서 엉덩이까지가 라인이 일직선이 돼야 돼요. 엉덩이가 지나치게 들려도 안 되고 너무 내려가도 안 돼요. 정확하게 일직선을 유지한 상태에서 자, 오른손이 나가면 왼발, 왼손이 나가면 오른발.
아.
그리고 허리가 이렇게 흔들려서도 안 되죠.
아.
자세를 잡고
어머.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우와.
왼손 가면서 오른손
오.
뒤로 가는 건 앞으로 가는 거랑 똑같아요. 왼손 가면 오른발, 오른손 가면 왼발. 저희는 랜딩이라고 부르는 착지 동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지금 랜딩 동작인
아니,
예, 그렇습니다.
건가요?
이게 랜딩입니다.
아, 철저히 굉장히 부드럽네요.
네네.
요령이 있습니까?
그러게요.
네, 요령이 있죠. 앞꿈치를 이용해요. 뒤꿈치가 닿으면 안 되고요. 앞꿈치를 이용하고 그 다음 무릎 관절, 무릎 관절이 순차적으로 접히면서 지면을 손으로 밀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충격을 흡수해 주는 거예요.
아.
아, 뭐야.
오.
야, 정확하게 배운 대로 하지 않습니까?
아, 정말. 어, 나쁜, 나쁘니 좋으니.
네, 맞습니다.
나.
진짜로 점프를 한번 해볼게요.
어.
위로 점프, 위로,
어머.
위로 점프해서 랜딩 동작으로 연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잘하셨어요.
오. 아, 잘한 건가요?
예.
아. 괜찮았어요?
네, 이번에 배우시게 될 동작은 예, 넘기. 우리는, 저희는 이제 볼트라고 말을 합니다. 예, 장애물을 넘는, 손을 사용해서 이제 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손과 발 같이 짚으신 다음에 그 사이로 다른 다리를 넘깁니다.
오. 힙합 예.
예. 그리고 넘어오시면 돼요.
오.
아니, 그, 그냥 이렇게 넘으면 안 되나요, 이렇게?
<laughs>
예? 아니, 그, 그냥 넘으면 안 돼요?
네. 어느 쪽이 빠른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아, 그, 아, 그래요?
네.
야, 이거, 저 준비, 시작!
예. 시작!
오, 우와.
와!
<laughs> 진짜 빠르다.
어머!
우와! 야! 와, 배울게요! <laughs> 야, 진짜 빠르다.
<laughs> 아.
우와!
네, 맞습니다.
우와!
와!
우와! 진짜, 아이, 빠르네!
와, 빨라!
우와!
클라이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음.
가시죠.
네.
와! 와!
우와!
와!
와!
우와! 아, 진짜 순식간에 일어나가지고. 예.
그러게요.
우와, 아니, 그 저희가 이걸 어떻게 올라갑니까, 진짜?
그렇죠. 처음부터 이걸 하시기엔 무리죠.
아, 그렇죠?
네.
<laughs>
저 깜짝 놀랐어. 심장 두근거렸어.
그러면요, 어딘가요?
네. 여기입니다.
와, 이것도 높아.
아, 전 이것도 못 뛰어내리겠어요. 이거 어떻게 타고 올라가요, 이걸.
예. 어, 이거 올라간다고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기준이 있나요?
네.
와.
와! 와!
야, 파쿠르! <laughs> 이런 매력 때문에 하는군요.
네.
파쿠르 하기 전과 지금 하고 나서의 어떤 뭐 변화 같은 게 있습니까?
네. 어, 이제 운동하기 전에는 그냥 이제 다 똑같은 패턴이잖아요. 맨날 이제 학교 마치고 집에 와서 이제 뭐 밥 먹고 그냥 티비, 누워서 티비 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똑같은 패턴이었는데 이제 운동을 시작하면서 이제 주말마다 이제 이제 학업 뭐냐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라든지 또 이제 즐거움 같은 거를 얻을 수가 있었죠. 운동을 하면서 이제 삶의 활력소?
근데 오늘 파쿠르의 모든 것, 랜딩, 볼트, 밸런스, 야, 정말 많이 배워봤는데 좀, 좀 걱정이 있습니다. 오늘 집에 갈 때 저를 이상한 사람을 보지 않을까. <laughs> 막 이쪽 뛰어놓고 저쪽 뛰어놓고 할 것 같아요. 난리 났어요. 평소에 그러시죠?
아, 네, 뭐 모임 갈 때마다 맨날. <laughs>
<laughs> 저도 오늘 난리 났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강사님, 어, 포부나 뭐 꿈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앞으로 부산에서 좀 더 파쿠르를 올바르게 이해하시고 많이 훈련하실 수 있게끔 저도 많이 알리기 위해서 좀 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씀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돈이 필요 없습니다. 육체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정신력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이 도전 정신 하나만 가지고도 이 파쿠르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파쿠르 도전해보세요!
야, 이 높은 벽도 그냥 척척 뛰어넘는 거 보니까요. 왜 파쿠르를 도심 속 타잔이라고 부르는지 이제 이해를 할 것 같네요.